오전에 이상봉 안수 집사님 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잘 치유되어 가게 하셔서 감사하다고 떡을 우리 표정순 선생님 해오셔서 떡을 하나를 다 먹었더니 얼마나 배부르고 졸린지 <laughs> 너무 졸린 거 있죠. <laughs> 그래갖고서 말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창세기 보겠습니다. 창세기 39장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창세기가 차례대로 계속 나가고 있는데 창세기를 다 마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사도행전을 하게 됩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2절 이렇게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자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coughs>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노예로 팔린 요셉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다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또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 특별한 경우에는 또 특별한 문제를 주십니다. 그 요셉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큰 응답받을 사람이고 하나님 역사적으로 또 쓰실 인물이기 때문에 사단도 알겠죠, 그것을. 그러면 사단이 그냥 놔두겠습니까? 분명히 방해하고 역사하겠죠. 하나님도 알겠죠.
하나님은 또 이제 그걸 통해서 중요한 계획을 이뤄나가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온다든지 여러 가지 사건 속에서 항상 두 가지로 해석하라. 이걸 사단은 어떻게 역사할 것인가. 사단이 진짜 보이지 않게 막 역사하거든요. 또 하나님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죠. 또 하나님은 더 크게 역사하시지만, 그러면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어떤 계획을 이뤄가실까? 그 두 가지 관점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큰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많다. 근데 내가 정말 복음의 언약 붙잡았다. 그러면 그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또 사단도 방해하겠죠. 오히려 기뻐해야 됩니다. 더 즐거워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더 즐겨야 됩니다. 왜냐? 그 미래의 응답이 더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분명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요셉은 한 가지 갖고 이겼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3절에 보니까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노예 생활하는데 그걸 형통했다 그랬습니다. 그 형통했다는 표현 바로 무슨 뜻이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잘 되는 거 안 되는 걸 모든 거 합쳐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이루어졌다, 그런 뜻이죠. 그러면서 3절에 보니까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걸 불신자까지도 보게 된 것이죠. 바로 이런 눈이 열려져야 되겠죠. 그러면 요셉이 어떤 고난 당했느냐? 첫 번째, 요셉이 당한 고난입니다. 성경에서 요셉 말고 최고로 많이 고난 당한 자가 누구냐? 욥이거든요. 요셉은 창세기 45장 5절에 나중에 총리가 돼서 <clears throat> 아버지가 죽고 형들이 요셉을 향해서 살려달라 그랬죠. 그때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형님들을 한탄하지 마소서, 근심하지 마소서. 형님들이 날 판 것이 아니다. 형님들이 날 노예로 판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앞서 보내신 것이다. 우리 가정을 구원하고 또 이 나라를 살리고 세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하게 형님들의 손을 빌어서 나를 팔게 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형님들이 판 것이 아니다. 진짜 팔았는데, 형들이 팔았는데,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형님들의 자녀들을 내가 다 기르겠다. 총리니까. 그 강대국 애굽의 총리니까 뭘 못하겠습니까? 그 정도로의 하나님의 계획을 본 겁니다. 그러니까 원망이 안 생기죠.
요셉 다음 요셉보다 더 큰 고난을 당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욥입니다. 욥. 욥기서 1장 20절에서 22절에 욥의 재산이 어느 날 다 날라갔죠. 그때 욥이 고백하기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양을 받으실지니어다. 그러니까 모든 재산이 다 날라갔는데 불구하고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건데, 하나님 주신 것이고 또 주신 것도 가져가셨는데 내가 뭐라고 하겠냐. 그 욥의 물질관입니다. 소유관이죠. 소유관. 내 모든 건 다 주님이 주신 것이다. 그리고 욥기 19장 25절에서 26절에 보니까 욥이 이제는 죽을 고비까지 죽을 단계까지 간 겁니다. 거의 다 죽을 단계까지. 그러면서 이제는 죽음을 생각하면서 욥이 고백한 겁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알기에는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시니, 나의 구원주가 살아계시니 그가 후일에 이 땅에 서실 것이다. 아직 구원자 그리스도가 오시지도 않았는데 구약의 사람인데 벌써 그 구원자가 오실 것이다. 그걸 바로 깨달았습니다. 그 극한 어려움 속에서. 그러면서 그가 후일에 그가 이 땅에 서실 것이다. 이 땅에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셨죠. 그걸 미리 바라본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 육체 밖에서, 이 가죽 밖에서 그를 보리라. 내가 죽은 이후에 그 그리스도를 만나겠다 그랬죠. 얼마나 정확하게 깨달았습니까? 바로 그의 내세관입니다. 내가 죽으면 어디 가느냐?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세관이 분명했던 겁니다. 곧 끝날 것 같았던 욥의 고난이 끊임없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순금같이 아예 단련시키는 것이다. 순금이 나오려면 용광로에다 집어넣어 갖고서 거기 재련을 하잖아요. 그 뜨거운 속에 들어가서 그래야 아주 완전히 순도 막 100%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의 신앙관입니다. 요셉이 당한 고난의 정도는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이었습니다.
요셉만큼 고난당한 사람이 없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고난당했어도 요셉만큼 당한 사람이 없습니다. 요셉은 어머니가 4명이었어요. 그리고 자기 어머니는 또 일찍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배다른 그 형제들이 있잖아요. 그 형제들과 알력 다툼이 있죠. 아버지는 이제 측은해서 요셉을 사랑하는데 다른 형제들은 그거 시기에 갖고서 오히려 요셉을 죽이려고 하죠. 그리고 팔아먹죠. 그러면서 노예로 팔아갖고서 이제 갑자기 노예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고난 속에 있었던 것이죠. 노예 생활을 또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명 쓰죠. 누명 쓰고 또 감옥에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했습니다. 형통하다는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그 인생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작은 일에 불평하지 않고 불신앙하지 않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그 함께 하시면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이 엄청난 축복 속에 들어왔죠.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와 어려움이 올 때 이것은 변장된 축복이다. 축복이 오는데 변장돼서 오는 것이다. 그 이후에 더 큰 하나님의 엄청난 이런, 바로 욥의 나중에 보니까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뭐 몇 갑절 하나님이 욥을 축복하시죠. 그러니까 욥을 우리가 이제는 욥의 고난이 그렇게 바뀌고 또 요셉도 그렇게 또 바뀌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겼느냐? 두 번째입니다. 이긴 비결입니다. 이런 고난을 요셉이 고난을 이긴 비결. 창세기 거기 39장 2절입니다. 9장 했는데 창세기 39장 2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랬습니다. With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끝나는 것이다. 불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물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태풍이 몰아쳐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끝나는 것이다. 태풍 한두 번 왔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그동안 살면서 많이 왔습니까? 그 속에 지금까지 늘 지켜주셨잖아요. 이렇게 하나님 함께 하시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번 태풍은 좀 진로가 좀 애매모호해요. 이렇게 이게 저 필리핀 저 그 남쪽에서 발생되고서 이게 여쭈로 안 올라오고 저 대만 쪽으로 갔어요. 중국 쪽으로, 대만 쪽으로. 한참 가서 며칠을 머물라고 계속 몸집을 불리더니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서 살살 이제 북쪽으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서쪽으로 가다가 북쪽으로 가서 이제 동쪽으로 다시 가는 거야. 이렇게 가다가 유턴해 갖고서 이렇게. 그래갖고서 이제는 일본을 직격하는 것도 아니고 한국을 직격하는 것도 아니고 그 사이 비슷하게 해서 한국 쪽으로 약간 가깝게 해서 <laughs> 이렇게 지나가요. 그러니까는 제주도하고 저 남해안 쪽하고 부산하고 울산 정도 이제 그쪽으로. 근데 반경이 막 400km, 500km가 되기 때문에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바람이 워낙 세서 수도권까지도 바람이 좀 강하게 불을 겁니다. 근데 더군다나 요거는 어마어마한 비를 품고 있어요. 이렇게. 그 수증기를 엄청나게 바다에서 막 끌어당겨갖고서 오기 때문에 엄청난 비가 많이 오는데, 저번에 엄청 비 왔잖아요. 그보다 더 많은 비가 있습니다. 근데 그 비가 주로 북한 쪽으로 갑니다. <laughs> 북한 쪽. 북한 쪽으로 비를 많이 뿌리면서 또 남한으로 내려와서 이제는 동해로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그래서 오랫동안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게 남한으로, 북한을 지나서 북한에 좀 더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그리고 있다가 남한 쪽으로 해서 이제는 저기 동쪽으로 빠져나갑니다. 그것이 화요일부터입니다. 화요일하고 수요일만 끝나면 끝나요, 여러분. 이렇게 화요일하고 수요일. 그래서 교회도 출입문 막 이렇게 유리창 다 꼭꼭 잘 닫아놓고요. 이렇게 비 들어오면 안 되고 바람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생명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요셉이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비밀 누렸습니다. With. 다니엘 6장 10절에서 22절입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갔잖아요. 다리오 왕이 그 금신상을 만들어놨는데 거기다 절하지 않는다고. 그 다니엘은 우상숭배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고발당해갖고서 사자굴에 집어 던져졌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 입을 막으셨다 그랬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어마어마한 영적인 역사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의 천사가 언제 동원되느냐? 이런 위기 때, 중요할 때. 바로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부리시잖아요. 중요할 때 주의 천사를 보내셨다. 다니엘의 고백이죠. 다니엘 3장 1절에서 23절에 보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다고 불 가운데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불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With. 그러면 하나님 지켜주시면 다 끝나는 겁니다. 3차원, 4차원, 5차원의 그런 역사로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지켜주셨습니다. 세 명을 불 가운데 집어넣는데 보통 이게 용광로 불을 7배나 더 뜨겁게 한 겁니다. 평상시보다. 얼마나 화가 나든지. 그래갖고서 저는 그 왕이 거기다 집어넣으라 그랬잖아요. 들어갔더니 다니엘의 세 친구 세 명이 막 돌아다니거든. 왔다 갔다 이렇게. 안 죽어. 막 돌아다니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왜 세 명을 집어넣는데 왜 네 명이 다니냐. 한 명은 하나님의 아들과 같도다 그랬잖아요. 그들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안 죽고 막 돌아다니니까 하나님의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불 가운데서 나와라 그러잖아요. 밖에 나오니까 옷도 하나 타지 않았어요. 뭐 신기하죠. 하나님의 역사죠. 머리털도 하나도 그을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죠. 그러면서 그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을 모함했던 사람들을 향해서 바로 오히려 이제는 그들을 집어넣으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들을 집어넣으니까 던지는 사람까지 같이 타 죽었어요. <laughs> 얼마나 불이 뜨거운지. 그 불에서 살아남았죠. 그러면서 그걸 이제 체험한 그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설만히 여기는 자는, 업신여기는 자는 쪼개라, 쪼갤지어다, 죽여라 그랬죠. 바로 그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레미야 33장 1절, 2절, 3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그랬거든요. 억울한 누명 쓰고서 시위대 뜰에 갇힌 겁니다. 감옥에 이제는 갇히게 되죠. 근데 그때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이 여호와라는 이가 이같이 이르노라. 이를 만들고 그걸 다 성취하시고 모든 걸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네게 보이리라 했습니다. 바로 기도 응답이 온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끝나는 것이다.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느냐.
우리 욥을 통해서 신앙의 기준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오늘 39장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랬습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내가 어려움이 있든 없든 모든 사건이 생기든 안 생기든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는 그런 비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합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그 다 아뢰고 내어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염려하지 말고, 내가 불신앙하지 말고. 그래서 여러분이 공식처럼 딱 생각해야 됩니다. 염려는 염려하라고 하나님 주신 것이 아니라 기도하라고 주신 것이다. 염려는 기도 제목이다. 그냥 기도 제목이 아니라 응답받을 기도 제목이다. 염려를 빨리 응답받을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다 응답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39장 3절에 보니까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바로 그의 주인이 요셉을 부려먹는 주인이었지요. 주위의 사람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느낄 정도로 저 사람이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종이구나, 진짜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 정도 느낄 정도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을 누리면 됩니다. 주변 사람이 볼 정도로, 하나님 역사를 볼 정도로. 그게 전도입니다. 결국은 전도. 나 때문에 저 사람이 구원받게 되는 거죠. 거기까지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신앙의 기준입니다. 4절에 보니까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랬습니다. 그 보디발 장군이 바로 요셉에게 모든 집안 살림을 다 맡긴 겁니다. 그 소유를 다 위탁했다 했습니다. 아무한테나 위임하지 않잖아요. 모든 걸 맡길 정도, 그 정도로 신뢰를 받은 것이죠. 어느 정도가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까? 39장 5절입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했습니다. 그 밭에 있는 모든 곡식까지도 그 집까지도 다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나 때문에 우리 직장이 축복받고, 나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이 축복받고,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축복받고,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이게 세계복음화입니다. 세계복음화. 이런 귀중한 축복들이, 이게 바로 우리의 기준이다.
네 번째입니다. 성도가 위기를 당할 때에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사람은 누구나 위기를 당하잖아요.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당하죠. 그때 어떤 자세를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위기에 대한 해석이 중요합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예레미야 33장 1절에 보니까 예레미야가 시위대들에 갇혔을 때 이렇게 나오거든요. 오늘 읽지 않았지만 예레미야에 보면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때 기도했겠죠. 그래서 그때 바로 예레미야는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위기에 대한 해석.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주셨구나. 기도하라는 시간표구나. 해석을 잘해야 되죠. 우리는 문제 오면 금방 불신앙하죠. 자꾸 사람 의지하려고 쪼로 달려가죠. 금방 전화부터 들죠. 누구하고 뭐 이걸 상의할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전화하는 게 최고 빠르잖아요. 하나님께 전화하는 건 뭐 무선이야, 완전 무선. 그냥 뭐 이렇게 시간도 상관없어. 아무리 밤중이나 언제든지. 그러니까 기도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시간표구나. 그러면서 예레미야 33장 2절에 보니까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러니까 일을 만들고 실행하고 모든 것 다 하나님 하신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다 있다. 죽이시고 살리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다 있다. 복을 내리시고 화를 내리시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다윗처럼 부와 귀가, 그러니까 부하게 되고 귀하게 되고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손에 있나이다. 그렇게 고백한 것이죠. 그 창세기 39장 2절에 보니까 여호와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세가 나는 늘 하나님과 함께한다. 그래서 with 임마누엘 oneness, 위오 한마디 위오. 뭐 이것도 어린이 찬양으로 만들어냈잖아. 위오 위오 <laughs> 이렇게 저기 위오 with 임마누엘 oneness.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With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바로 하나님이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함께 하신다. Oneness. 그래서 with 임마누엘 oneness. 우리의 중요한 자세입니다. 위기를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위기가 오지 않으면 우리 자신이요, 사실 하나님 잘 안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장하지 않습니다. 사실 어려움 속에서 많이 성장하죠. 이렇게 감사한 게 개척했을 때 처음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근데 어려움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다 감사할 일이에요. 어려움 때문에 기도하고 또 그런 것 통해서 체험하고, 좀 아까 이제는 우리 뭐 장로님도 광고하시고 또 좀 메시지 나오고 하는데 막 그런 게 생각이 나는 거 있죠. 현장 가서 막 어려운 사람들 만나잖아요. 이렇게 내가 이제 공황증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별로 못 들었어요. 그전에는 이렇게 뭐 정신 문제, 뭐 우울증, 뭐 자폐증, 뭐 조울증 뭐 많이 듣다가 누가 다락방 해달래. 그래서 공황증이 왔대. 그래서 공황증은 어떻게 생기게 공황증이. 근데 어디 사냐 했더니 공황동이래. <laughs> 김포공항 옆에 공황동이 있어요. 이렇게 공황동에 찾아갔죠. 그래서 거기 매주마다 다락방 가서 복음 계속 전했죠. 그렇게 공황증 얘기를 쭉 들었죠. 했더니 아, 이런 게 공황증이구나. 그래서 그 공황증을 자세하게 알게 됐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현장에 하는 사람 사람을 다 붙여주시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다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개척해서 지금까지 올 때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 나의 눈을 열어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게 다 응답이었다. 응답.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 주시는 거구나. 응답. 하나님이 진짜 응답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많은 위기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위기는 위험한 기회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중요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오면 문제에 빠지지 말고 답을 찾아라. 답. 문제 속에는 반드시 답이 있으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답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위기가 오면 거기 낙심하지 말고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라. 사람과의 갈등이 오면 갈등 속에서 싸우지 말고 내가 빨리 갱신하라. 그러면 그 모든 것이 합쳐져서 나에게 응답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나에게 응답 주시기 위한 것이, 나에게 답을 주시기 위한 응답이요, 나에게 기회 주시기 위한 응답이요, 나에게 정말 갱신해서 나를 한층 더 그릇을 준비시켜 주시기 위한 응답이요. 그러니까 문제와 위기와 갈등은 다 하나님 주신 응답입니다. 바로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그것 때문에 애굽의 총리가 된 거고, 나중에 형들 다 만나게 되고 아버지까지 만나게 되고 다 그렇게 되어지죠. 그게 다 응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큰 응답 받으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매월 첫 주 예배로 세움 RUTC 성전 준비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우리의 드려진 예물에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큰 응답을 향해서 저희들이 늘 그릇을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하나님 말씀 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누렸던 것처럼 바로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비밀을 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복음 안에 승리할 주의 사람들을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